일상생활에서 혈당 관리를 해야 되는 이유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혈당에 대한 관심들이 상당히 높죠. 요즘 젊으신 분들도 혈당을 측정하시고 생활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혈당을 재는 게 의미가 없다 이런 분도 계시고, 그래서 좀 혼란스러우실 텐데요. 먼저 혈당과 다이어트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크게 현재로서 다이어트와 비만을 설명할 때 크게 세 가지 모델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첫 번째 모델은 칼로리 모델이에요. 칼로리를 과도하게 먹으면 살이 찐다. 두 번째 모델은요, 혈당 모델입니다. 혈당 인슐린 모델이라고 얘기를 하죠. 당 성분을 많이 먹으면 인슐린이 나와서 지방을 축적한다. 이게 두 번째 이론이고요. 세 번째는요, 장내 미생물 이론이에요. 장내 미생물들이 비만을 일으킨다, 이런 건데요. 세 가지가 다 중요하고요. 칼로리가 중요한 이제 시대가 있었죠. 그래서 칼로리를 적게 먹어서 살을 빼야 된다라는 이론이 있었는데, 칼로리만 또 주장해서는 안 된다, 이런 이론들이 이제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칼로리를 또 너무 무시해서는 안 되는데, 이 혈당의 문제를 파악을 하고 알고 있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요, 최근 현대 사회에서는요, 이 혈당의 문제가 심각해질 수 있는 음식물, 생활 습관들이 너무나 많아졌습니다. 우리가 예전에는 이렇게 많은 당 성분을 먹고 살았던 역사가 없어요. 수렵 채집 생활을 지나가면서 우리 구석기 시대하고 똑같다고 하잖아요. 수렵 채집 생활에서 정착을 하면서 농경사회로 넘어갔는데, 농경사회에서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조상들이 꿈이었던 이 밥에 소고기 국처럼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게 꿈이었단 말이에요. 이런 시절이 있었는데 밥을 먹는다는 것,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는다는 게 너무나 쉬워졌죠. 이런 탄수화물이 도처에 넘쳐나는 게 문제란 말입니다. 산업혁명과 농업혁명을 거치면서 이런 정제된 탄수화물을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이 열렸고, 기업들은 이윤을 추구하기 위해서 정제된 탄수화물들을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소비자들을 더 많이 끌고 들어와서 먹게 하느냐, 기업 이윤 추구의 도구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혈당의 문제가 그만큼 심각해진 거고요. 혈당이 올라가면 왜 살이 찌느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탄수화물을 먹으면요, 이것이 바로 에너지로 쓰여지는 게 아니에요. 소화관에서 흡수가 되죠. 그러면 소화관에서 혈관으로 포도당의 형태로 포도당이 올라가야 돼요. 포도당 수준이 쭉쭉쭉 올라가면 인슐린을 췌장에서 뿜어냅니다. 포도당이 이제 들어오면 바로 인슐린이 자극을 받고 분비가 돼서 포도당을 끌어내려서 세포 안으로 집어넣어야 비로소 세포에서 에이티피 생성이 일어나고 에너지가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현대인들은요, 이렇게 적절히만 먹으면 되는 당 성분을 너무나 많이 먹고 있죠. 거기다가 정제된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단 말이에요. 정제라는 말은 무엇이냐면요, 예전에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 통곡류를 많이 먹었죠. 정제가 덜 된 쌀들, 현미 같은 거, 밀도 통밀이나 이런 것들을 예전에는 정제 기술이 없었기 때문에 많이 먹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갈면 갈수록 맛있게 되고 입맛을 당기게 되죠. 통곡류, 통곡류는 이제 쌀로 얘기하면 현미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정제를 잘 하면 이제 백미가 되죠. 또 이 백미를 갈면 쌀 가루가 되고 떡을 만들어 먹잖아요. 이렇게 되면은 혈당 수준이 어마어마하게 빨리 올라가요. 어느 통곡물에 들어있는 섬유질이 다 파괴되기 때문에 혈당을 천천히 올릴 수 있는 장애물이 사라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혈당 수준이 너무너무 빨리 올라가는 것이죠.
최근에 한번 여러분 돌아보면요, 우리 사회를 휩쓸었던 음식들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탕후루, 마라탕 이런 걸 통해서 탄수화물들을 엄청나게 먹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정말 저는 걱정이 되거든요. 정제된 탄수화물을 많이 먹게 되면요, 췌장이 혹사를 당하면서 나중에 칠십, 팔십 년 후에 췌장에 문제가 생길 문제가 사십, 오십 대가 되면 당뇨병이 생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조금 잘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일상생활에서 혈당을 관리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첫 번째는요, 혈당 스파이크예요. 혈당 스파이크라는 말은 무엇이냐면요, 이 스파이크, 뾰족뾰족한 쇠못 스파이크라고 하고요. 또 배구에서도 내려치는 것을 스파이크라고 하죠. 혈당이 너무나 갑작스럽게 쭉 올라가면요, 인슐린이 너무나 빨리 나와서 혈당을 끄집어내립니다. 이때 뚝 떨어진단 말이에요. 혈당이 뚝 떨어지면서 반응성 저혈당이라 그래서 저혈당이 아직 아니지만 우리 몸에서는 저혈당으로 느끼는 이런 증상들이 나타납니다. 혈당 스파이크가 자주 생기는 거는 우리 몸에 좋지가 않아요. 혈당 스파이크를 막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혈당을 잘 관리해야 되는 이유가 되고요. 두 번째는요, 탄수화물은 중독이 됩니다. 지방 중독, 단백질 중독은 없는데 탄수화물은 중독이 됩니다. 거의 마약과 같은 중독이 된다, 이런 얘기를 할 정도로 정말 심각해졌어요. 탄수화물이 무슨 먹는 건데 마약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탄수화물 중독에 빠진 분들을 진료실에서 자주 보는데요, 탄수화물 중독에서 헤어나는 건 정말 정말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당 관리를 잘 해야 되는 거고요. 세 번째는요, 이렇게 반응성 저혈당이 생길 때 우리는 급격한 배고픔을 느껴요. 혈당이 뚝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급격한 배고픔을 느끼면서 갑작스럽게 음식물을 막 찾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 주변에 쉽게 찾을 수 있는 것이 결국은 정제된 탄수화물이에요. 빵, 떡, 면 이런 것도 되겠죠. 이런 것들로 배를 채우기 때문에 이런 반응성 저혈당으로 인한 폭식이 건강과 다이어트를 망칠 수 있기 때문에 혈당을 잘 관리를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렇다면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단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혈당을 조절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요, 정제된 탄수화물을 끊는 겁니다. 정제라는 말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잘 갈아냈다는 뜻이고요. 이것을 만든 것이 빵, 떡, 면, 과자, 그리고 액상 과당 이런 것들도 있고요. 과일을 주스나 즙으로 만든 것도 다 정제 탄수화물이에요. 이런 것들을 끊는 게 일 번인데 정말 힘들어요. 이런 것들을 먹는 게 낙인 분들이 계세요. 이런 것들을 먹어야 정신이 번쩍 나고 에너지가 생긴다고 생각하시는데 절대 아니거든요. 정제된 탄수화물에 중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정제된 탄수화물을 끊는 게 생활습관의 일 번이고요. 두 번째는요, 단백질이에요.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지 않는 대신에 빈자리를 단백질로 채우십시오. 아주 양질의 단백질을 잘 드셔야 돼요. 현대인들은요, 단백질의 음식물 섭취량이 많이 부족합니다. 닭가슴살이라든지 계란, 수육의 고기 부분, 생선의 흰살 이런 것도 정말 좋은 것들이거든요. 그리고 또 식물성 단백질도 있죠. 콩류라든지 아몬드, 시금치, 버섯 이런 것들도 좋은 단백질이에요. 잘 챙겨 드셔야 해요.
다이어트와 건강에 도움이 되었다는 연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단백질을 잘 드셔주시고요. 세 번째는요, 섬유질이에요. 섬유질이 무슨 혈당하고 연관이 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섬유질은요, 혈당과 아주 긴밀한 연관이 있어요. 정제된 탄수화물 설명을 드릴 때 탄수화물류를 정제를 할 때 섬유질이 파괴된다고 말씀드렸죠. 섬유질이 파괴되니까 혈당이 빨리 올라가는 겁니다. 섬유질을 같이 먹으면 혈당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그래서 정제된 탄수화물이 안 좋고 통곡류가 좋은 거예요. 정제된 탄수화물을 드실 때도 탄수화물 전에 미리 섬유질을 먹는다면 혈당 수준이 천천히 올라갑니다. 이렇게 섬유질은요, 혈당 상승을 막아주는 완충작용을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장내에 들어가서 유익균의 먹이가 돼서 다이어트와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어요. 섬유질 먹는 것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려요. 그 다음은요, 거꾸로 식사법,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식사 순서에 대한 얘기예요. 이렇게 먹나 저렇게 먹나 위에 들어가면 다 섞여서 똑같은데 무슨 차이가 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지가 않습니다. 탄수화물을 먼저 먹은 그룹과요, 단백질, 지방, 채소를 먼저 먹은 그룹과 비교를 하면요, 혈당 수준이 차이가 많이 나요. 식사를 하실 때는 제일 처음에 야채로 섬유질을 채우시고요. 그럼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겠죠. 두 번째, 지방과 단백질을 드시면요, 장내에서 인크레틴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혈당을 한 번 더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드시는 거예요. 탄수화물은 되도록이면 정제된 탄수화물보단 통곡류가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식사 순서를 꼭 지켜주시고요. 식사 순서가 헷갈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요, 이것만 생각하세요. 제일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먹는다. 다른 걸 먼저 먹고 제일 마지막에 탄수화물류를 먹는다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혈당 스파이크라는 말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 건가요?
제가 혈당 스파이크를 이제 앞에 말씀드렸죠. 혈당이 올라갔다가 뚝 떨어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남의 얘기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혈당 스파이크는요, 정말 지금 만연해 있습니다. 생각을 해보면 한 뭐 사오십 대 뚱뚱한 아저씨들이나 생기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제가 검사를 해보면요, 이십 대 깡마른 여성이 점심시간에 나는 좀 적게 먹어야지, 다이어트를 해야지 생각하면서 캐러멜 마끼아또하고 케이크를 하나 먹고 들었는데 혈당이 이백까지 튑니다. 혈당은요, 칠십에서 백사십 사이에서 정교하게 움직입니다. 이게 정상이에요. 백육십 이상이 넘어가면 혈당이 좀 높다. 그리고 어떤 시간이든 음식을 먹고 나서 혈당을 쟀을 때 이백 이상이 넘어가면 당뇨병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현대인들을 재보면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백 이상 올라가는 사람들이 허다합니다. 저는 교과서가 조만간 바뀔 거라고 생각을 해요. 혈당 스파이크라는 거를 간과했던 시절들이 있었어요. 무엇이냐면 우리가 혈당을 잴 수 있는 도구들이 별로 없었거든요. 당뇨라든지 이런 환자분들은 혈당을 자주 재잖아요. 그러면 당뇨병 환자들은 늘상 높으니까 공복 혈당도 높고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정상인에서 식후 한 시간 혈당을 잴 생각을 못했던 거죠. 그런데 이십사 시간 혈당 측정기가 나오고 혈당을 잴 수 있는 도구들이 많이 나오면서 재보니까요, 어마어마하게 혈당이 높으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공복 혈당을 쟀더니 구십이 나왔어요. 정상입니다. 백 이하는 정상이니까요. 식사 후 두 시간에 쟀더니 백삼십, 사십이 나왔어요. 정상이에요. 이렇게 생각했는데 식사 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사이에 이백을 찍고 백삼십으로 내려오던 환자들이 많았다는 것이죠. 혈당 스파이크가 최근에 알려지게 되면서 혈당 스파이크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는데, 그냥 정상인도 이백 이상까지 올라갔다가 떨어지는 거네, 뭐가 문제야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정말 문제를 많이 일으킵니다. 첫 번째 문제는 뭐냐면요, 혈당이 이렇게 스파이크를 일으키면요, 혈관의 내피세포에 계속 상처를 줍니다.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고 계속 반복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중에는요, 혈관의 내피세포가 손상이 돼요. 그 상처를 메꾸기 위해서 우리 몸에 여러 가지 사이토카인들이 나오고 혈전도 나오고 해서 그 상처를 메꾸다 보니 혈관이 점점점 좁아집니다. 그래서 심혈관계 질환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분들 계시죠. 나는 혈압도 없고 당뇨도 없고 고지혈증도 없는데 사십, 오십 대에 협심증이 생겼어, 뇌졸중이 생겼어, 이런 분들 계실 수 있는데, 이런 분들 중에 많은 수가 혈당 스파이크를 겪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이렇게 혈관의 내피세포를 망가뜨려서 우리 건강에 문제를 줄 수 있다는 게 혈당 스파이크의 문제고요. 두 번째는요, 혈당이 이백까지 올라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우리 몸에서 인슐린이 혈당을 급격히 떨어뜨려요. 혈당이 이제 칠십 이하로 떨어지면 저혈당이거든요. 한 팔, 구십까지 뚝 떨어뜨려요. 그러면 아직은 저혈당이 아닌데 우리 몸이 이백에서부터 팔, 구십까지 뚝 떨어지다 보니까 너무 빠른 시간에 혈당이 떨어져서 이때 우리는요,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을 가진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어 아침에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고 나와서 열 시, 열한 시가 되면요, 너무 배고프고 허기가 지고 식은땀도 나고 손도 막 떨리고 기분도 불쾌해지고 이런 경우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화를 내고 혈당을 높은 음식을 먹은 사람들이 화가 많습니다. 균형이 깨지는 거죠. 심리적인 균형도 깨지고요, 몸의 균형도 깨지게 됩니다. 그래서 반응성 저혈당을 만드는 게 혈당 스파이크의 문제예요. 반응성 저혈당이 생기면 어떻게 되냐면요, 급하게 배가 고파요. 초콜릿이라든지 사탕이라든지 과자 같은 거 먹으면요, 또 혈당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잠잠해집니다. 그러면 우리 몸이 안도감을 느껴요. 이렇게 하루 종일 반복을 하게 만들어요. 혈당 스파이크는요, 결국 하루 종일 반응성 저혈당을 만들어서 폭식을 유도를 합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으면 좋아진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정제된 탄수화물을 계속 먹게 돼요. 혈당 스파이크는 결국은 반응성 저혈당을 만들어서 폭식을 유도하고 당뇨라든지 건강의 문제도 만들고 비만의 문제도 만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이렇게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면 생길수록요, 우리 몸에서요, 산화 물질이 생기게 됩니다. 우리 몸에서 산화 물질이 생긴다는 것은 결국은 안 좋은 문제를 일으키는 거죠. 노화라든지 발암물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생길 수 있는 계기를 만든다는 것이에요. 최근 연구를 보면요, 혈당 스파이크가 뇌졸중이나 심혈관계 문제를 만들게 해서 급사에 이르게 한다라는 연구와, 또 한쪽에서는 암이라든지 노화라든지 이런 쪽을 더 가속화시킨다는 연구도 진행이 되고 있어요. 혈당 스파이크는 이렇게 비만의 문제와 혈관의 문제, 폭식의 문제, 그리고 암이나 노화의 문제까지 정말 광범위한 문제를 일으키게 됩니다.
혈당 조절이 잘 안 되고 있다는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나요?
혈당 스파이크를 알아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식후 한 시간, 내가 정상인이라면요, 식후 한 시간, 한 시간 반 정도의 혈당을 한번 재보는 거예요. 보통 정상인에서는 백사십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만, 정제된 탄수화물을 많이 먹고 나서 혈당을 재보면 이때 이백까지 올라가는 혈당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것을 매일 찌르기가 힘드니까 이제는 이제 이십사 시간 혈당 측정기가 나왔죠. 자기 팔 같은 데 채워가지고 혈당을 이십사 시간 알아서 측정을 해주고 내 핸드폰으로 그대로 혈당 수치가 나오게 됩니다. 약간의 오차는 있지만 분포와 성향을 본다면 대략적인 나의 혈당 스파이크를 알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혈당이 잘 조절되고 있는지를 늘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럼 혈당 스파이크를 측정할 수 있는 도구가 없는데 나는 어떻게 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몇 가지 내 몸에서 나오는 사인이 있다면 아마도 혈당 스파이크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한번 검사를 해보거나 이십사 시간 혈당 측정기를 한번 해보시면 좋습니다. 첫 번째는요, 지나친 탄수화물에 대한 갈망이에요. 반응성 저혈당이 생기면은요, 우리 몸에서는요, 본능적으로 탄수화물을 찾게 돼 있어요. 그래서 탄수화물을 내가 지나치게 갈망하고 있지 않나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두 번째는요, 식후에 피곤합니다. 일반적인 식곤증하고 좀 달라요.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은요, 위장에 혈액들이 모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뇌에 혈액이 조금 부족해지면서 아주 졸린 정상적인 기분 좋은 식곤증입니다. 이게 아니고요, 반응성 저혈당이 생기면은요, 무지막지하게 피곤해서요, 한잠 자지 않으면 해결이 안 되는 이러한 식곤증까지도 오게 됩니다. 내가 식사를 했는데 한두 시간 정도 지났는데 충분히 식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극심한 식곤증에 시달린다, 이런 분들이 계시다면요, 혹시 내가 혈당 스파이크가 아닌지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세 번째는요, 식후에 허기감이 누구나 올 수는 있는데 이 허기감이 생기는 게요, 조금 독특해요. 이런 분들은 갑작스럽게 허기감이 생기고요, 이렇게 갑작스럽게 생긴 허기감이 좀만 지나면요, 식은땀도 나고 손발도 떨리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기분도 나빠지고 쓰러질 것 같은 좀 심각한 허기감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 정제된 탄수화물을 찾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극심한 허기감이 생기는 것도 혈당 조절이 안 된다는 사인이에요. 마지막으로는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당뇨병의 증상 중에 삼다 증상이라고 있죠. 물을 많이 먹고 소변도 많이 먹고 음식도 많이 먹는다, 이런 증상들이 있잖아요. 이것들이 혈당 스파이크가 나타날 때도 비슷하게 나타납니다. 갈증도 더 많이 느끼게 되고요, 소변도 많이 보고 이런 분들도 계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검진을 했는데 당뇨병은 아니라고 나왔는데 자꾸 이런 부분이 반복된다 그러면 혈당 스파이크가 아닌지 병의원에 가셔서 검사를 해보시거나 스스로 혈당을 측정해보고 이십사 시간 혈당 측정기를 한번 측정해보는 것도 권유를 드립니다.
그렇다면 건강검진을 잘하면 혈당 관리를 잘하고 있는지 알 수 있나요?
일부는 알 수 있습니다만 정확하게 알기는 좀 힘든 게 사실입니다. 왜냐하면요, 우리가 건강검진을 하면 주로 보는 도구들이 첫 번째 공복혈당을 보죠. 공복혈당이 백 이하가 정상입니다. 백이십육 이상이 공복혈당에 나오면은 이제 당뇨병이라고 얘기하고요, 백에서 백이십육 사이에 있는 거를 당뇨 전 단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된단 말이에요. 또 당화혈색소라는 거를 잽니다. 삼 개월의 혈당의 평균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 점 육 이하가 정상이고요. 그리고 육 점 오가 넘어가 버리면 이제 당뇨병 환자예요. 확진하는 도구로도 쓰이고 합니다. 이렇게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만 측정을 해서 나는 혈당 스파이크가 없어, 내 혈당은 정상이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혈당 스파이크가 계속 춤을 추고 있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제가 이십 대 깡마른 여성의 혈당 스파이크를 보면서 말씀을 드립니다. 건강검진에서는 혈당의 문제가 전혀 없었는데 이런 분들은 근육이 적기 때문에 혈당이 너무나 빨리 올라갔다 뚝 떨어지고 뚝 떨어지고 하다 보니까 평균을 구하는 당화혈색소에서는 안 나오는 거예요.
공복 혈당도 괜찮으신 겁니다. 하지만 이 환자분들의 혈당 스파이크를 보는 것들은 중요해요. 현재의 혈당 스파이크를 잘 관리하는 것이 십 년, 이십 년 뒤에 당뇨병으로 이행하는 것을 막을 수가 있거든요. 혈당 스파이크를 건강검진으로만 다 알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당뇨병 환자는요, 식후에 혈당이 제일 많이 올라가는 시간이 식후 두 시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늘 생각하고 있죠. 공복 혈당과 식후 두 시간이 중요하다. 이건 당뇨병 환자 얘기입니다. 정상인에서는요, 식후 한 시간, 한 시간 반의 혈당도 중요하다는 생각을 꼭 해주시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혈당 스파이크의 증상이 의심이 되신다면 식후 한 시간과 한 시간 반 혈당도 재보시면 좋겠어요.
혈당을 급격하게 오르게 하는 나쁜 음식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혈당을 급격히 오르는 음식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정제된 탄수화물들입니다. 흔히 빵, 떡, 면, 과자, 액상 과당, 그 다음에 잘 갈아낸 주스, 착즙 주스 이런 것들이 혈당을 아주 빠르게 올릴 수가 있어요. 이런 음식들 속에는 섬유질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혈당을 잡아주시는 여력이 없는 거죠. 자꾸만 혈당을 빠르게 오르게 하는 것이거든요. 혈당을 이제 빠르게 올리는 이런 음식들을 제일 조심하셔야 되고요. 최근에 이제 초가공식품이라고 하죠. 원재료의 형태를 알 수 없게끔 막 가공을 해서 나온 것들이 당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현대사회에는요, 당 성분이 안 들어가면요, 팔리질 않아요. 어떤 음식이든 당을 자꾸 넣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음식들이 너무 달아요. 최근에 이제 뭐 음식 문화도 많이 바뀌고 해서 서양에서 살다가 들어오신 분들이 우리나라 음식을 맛보고서 모든 음식에 설탕이 들어간 것 같다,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이런 정도로 우리 음식들이 너무나 많이 달아졌습니다. 이렇게 단 음식들을 피하는 것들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같이 먹으면 혈당 관리 더 안 좋은 그런 음식들이 있을까요?
혈당을 올렸는데 또 가중시키는 게 있어요. 뭐냐면요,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었는데 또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는 거예요. 첫 번째로는 이제 라면을 먹고 또 밥을 말아 먹는 거, 이런 것들 정말 안 좋습니다. 우리 음식들 중엔 그런 게 정말 많아요. 아주 정제가 잘 된 빵이나 피자 같은 걸 먹고 또 콜라를 먹는 거, 이런 것들이 혈당을 가중시키게 되는 건데, 한 번 올라간 혈당이니까 또 먹으면 어때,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백까지 올라갈 혈당이 이백오십 더 올라가지 않는다면 우리 몸에 대사에 나쁜 영향을 미쳐서 향후에는 더 많은 문제를 일으켜요. 인슐린 저항성, 지방간을 일으키게 돼 있으니까 혈당을 가중시키는 음식은 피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요, 정제된 탄수화물을 먹고 여기다가 트랜스지방을 같이 먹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햄버거를 먹고 감자튀김을 먹는 거죠. 이렇게 먹는 것이 아주 심혈관계에 치명적입니다. 혈당 스파이크도 만드는데 고지혈증과 콜레스테롤을 높일 수 있는 이런 트랜스지방을 같이 먹는 것은 치명적이거든요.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먹는 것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자꾸 먹게 만드는데 이런 것들은 정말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최근에 우리 한국의 음식 문화에서 좀 걱정이 되는 거, 단짠 단짠을 자꾸 반복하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음식을 달게 만드는 데 있어서 짠맛을 첨가하면요, 단맛이 조금 덜해지기 때문에 단맛을 더 추가할 수가 있어요. 단짠 음식을 많이 먹는 것도 피하시면 좋겠습니다.
당뇨를 예방하기 위해서 지켜야 될 생활 습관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요, 규칙적인 식사를 하십시오. 아침은 몇 시, 점심은 몇 시, 저녁은 몇 시. 이것이 좀 달라져도 상관없어요. 두 끼를 먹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적정한 시기에 시간에 맞춰서 식사를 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우리 췌장에서 인슐린이 나와서 혈당을 떨어뜨리는데 아침, 점심, 저녁을 같은 시간에 드시면요, 하루에 세 번 정도 인슐린이 나와서 일을 하고 췌장은 쉬게 됩니다. 아무 때나 먹고 아무 때나 자고 자다가 깨어나서 음식을 먹고 이렇게 되면은요, 췌장이 아무 때나 나와서 일을 하게 돼요. 췌장이 일을 많이 하고 혹사를 하게 되면요, 췌장은 고갈되는 조직이기 때문에 칠십, 팔십 세까지 일을 열심히 해야 되는데 사십, 오십 대에 나가 떨어집니다. 그때 당뇨가 오는 거예요. 규칙적인 식사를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말씀드렸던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셔야 돼요. 예전에는요, 단 거 많이 먹으면 당뇨 와요? 이렇게 간단하게 질문을 하면 단 거 먹는다고 당뇨 안 오죠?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렸었는데 요즘은 제가 말이 바뀌었어요. 정제된 탄수화물을 계속 드시면요, 당뇨로 갑니다. 그리고 비만이 되면 당뇨로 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단 거 먹으면 당뇨로 갑니다 라는 말이 맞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요, 여러분들 좀 간과하기 쉬운 건데요, 숙면이에요. 혈당 관리에 있어서 잠을 잘 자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잠자는 시간 동안에는요, 우리 몸에서 여러 가지 호르몬들이 정리가 되는 시간이에요. 그런데 이 잠자는 시간에도 깨어 있으면은요, 우리 몸에서 인슐린 저항성이 계속 생기기 시작합니다. 대사의 문제를 자꾸 일으키는 거죠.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성장 호르몬이 나오는데요, 이 성장 호르몬은요, 식욕을 정리해주고 여러 가지 혈당과 관련된 식욕과 관련된 호르몬들을 싹 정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를 포함해서 일곱 시간 반 전후에 숙면을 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요, 운동이에요. 근육을, 혈당을 머금는 스펀지라고 말씀을 드려요. 요즘에 오십 대 여성분들 중에 아주 음식을 조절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당뇨 전 단계가 나와서 저한테 찾아오신 분들이 종종 계세요. 이런 분들 인바디 검사를 해보면요, 근육이 너무너무 부족해요. 이런 분들은 근육에서 혈당을 머금을 수 있는 능력이 떨어진 거예요. 근육을 늘리는 게 중요해요. 물론 이제 어르신들께 근육을 늘려라 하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일 수 있는데 조금이라도 손실되지 않게 영 점 일 킬로그램라도 늘릴 수 있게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력 운동도 해주셔야 되고요, 유산소 운동도 해주셔야 돼요. 혈당을 올리는 음식을 먹었어요. 그러면은 혈당을 떨어뜨릴 수 있는 단 한 가지의 방법은요, 운동밖에 없습니다. 무조건 나가서 걸으세요. 걷기부터 시작해서 배가 안 아프시면 조금 더 빨리 걷고, 가능하시다면 유산소 운동, 근력 운동까지 하고 들어오시면 혈당이 올라가던 게 멈춰서 뚝 떨어집니다. 혈당을 관리하고 당뇨병을 예방하는 습관 중에서 운동을 해서 근육을 늘린다라는 것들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에 간헐적 단식이 유행인데 당뇨 예방에도 도움이 되나요?
간헐적 단식이 건강에 안 좋다, 건강을 나쁘게 한다, 이런 논문들도 몇 개 나왔어요. 그래서 찾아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요, 간헐적 단식을 하면서 식사를 허용하는 시간에 아무거나 막 먹게 했어요. 그랬더니 환자분들의 혈당도 춤추고 간헐적 단식이 끝나는 시간에 트랜스지방을 먹었더니 트랜스지방 흡수가 너무 잘 돼서 심혈관계 질환도 일으키고 이런 연구 논문들이 좀 있습니다. 이렇게 생각해요. 간헐적 단식은 정말 현대인의 잘못된 습관들, 밤낮이 바뀌고 이런 현대인들의 나쁜 습관들을 바꿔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 당뇨의 위험이 있는 분들한테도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려요. 내가 만약에 당뇨병 약을 먹지 않는 당뇨 위험군이라든지 아니면은 당뇨 전 단계 환자라면요, 간헐적 단식을 적극적으로 하십시오. 당뇨 전 단계가 정상으로 돌아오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저 자신도 그랬고요. 그런데 주의하셔야 될 건요, 간헐적 단식이 좋으니까 당뇨병 환자가 혈당을 떨어뜨리는 약을 먹거나 인슐린을 맞고 있는데 간헐적 단식을 한다고 무리하게 공복 시간을 늘리다가는요, 저혈당이 올 수가 있어요. 이런 분들은 조심하셔야 되고요. 당뇨약을 드시거나 인슐린을 맞는 분들은요, 간헐적 단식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하루 세 끼 드시고 식사 후에 운동하시고 정제된 탄수화물이 없는 음식을 드시는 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렇게 당뇨병을 예방하기 위해서도 간헐적 단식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